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holder분들, 오늘 리플 코인 영상에서는 지금 막 급하게 돌아가고 있는 리플 시장 상황을 가장 현실적으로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반드시 아셔야 될 핵심 기준들을 정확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에서 보셨듯이 리플 고작 이 정도 아직 풀매수 안 했다. 네, 바로 지금 현재 리플 시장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ETF 자금 흐름, 기관들의 심리와 기술적 신호를 종합했을 때 너무나도 명확하게 현실을 반영한 표현인데요. 네, 오늘 리플 XRP 분석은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니라 기관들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기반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네, 오늘 영상에서 리플 투자자분들이시라면 가장 궁금해하실 왜 ETF가 시작됐는데 생각한 것보다 자금이 이렇게 적게 들어올까? 그리고 기관들이 기다리는 그 단 하나의 조건이 과연 무엇인가? 이 부분은 오늘 영상을 충분히 살펴보실 가치가 있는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면에서는 단기 변동성 대응 기준과 중기 가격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적 시그널, 그리고 기관들이 움직이는 패턴까지 구체적인 가격 구간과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중반에 나오는 순환매 구조 매매 전략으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면 역시 꼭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죠. 네, 먼저 여러분들께서 많은 기대를 하셨던 2400조의 자산 운용 규모를 자랑하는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드디어 리플 XRP의 현물 ETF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 두 초대형 자산 운용사들의 리플 ETF 출시로 인해서 9% 정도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면이 초대형 자산 운용사가 들어오면 그만큼 리플 ETF에 들어오는 자금 규모 역시 거기에 걸만큼 들어와야 리플의 강한 폭등 랠리를 견인할 수 있는 동력이 확보된다 말씀을 드렸죠. 오히려 자산 규모가 적은 소형 운용사에서 생각지도 못한 자금 규모가 크게 들어왔을 때 오히려 시장에서는 환호하면서 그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기대한 것만큼 큰 초대형 자산 운용사에서 자금이 미비하게 들어오면 오히려 리플 XRP 가격에는 부정적일 수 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현재 리플 XRP의 spot ETF total net flow를 보시면 유입 규모가 지금 현재 총 유입된 게 5억 8,670만 불이에요. 네, 얼뜻 보면 그래도 적지 않게 들어와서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어제 상장됐던 그레이스케일과 프랭클린 템플턴이죠. 어제 유입된 규모를 보시면 그레이스케일에서 6,700만 불, 프랭클린 템플턴에서 6,200만 불이 들어왔습니다. 마치 둘이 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6천만 불대밖에 안 들어왔어요. 자산 규모에 있어서 프랭클린 템플턴보다 1,500분의 1밖에 안 되는 캐나리 캐피털, 현재까지 들어온 게 3억 2,200만 불입니다. 데일리 현황에서도 2025년 11월 14일, 13일에 출시했을 때는 5,800만 불 정도밖에 안 들어왔어요. 이 캐나리 캐피탈이요. 근데 11월 14일에 2억 4,300만 불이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2억 4,300만 불이 들어왔죠. 캐나리 캐피탈 같은 경우는 소형 자산 운용사임에도 불구하고 큰 금액이 들어온 겁니다. 현재까지 3억 2,200만 불이 들어왔으니까요. 문제는 여러분들과 제가 기대했던 그레이스케일과 프랭클린 템플턴의 유입 규모인데 사실 굉장히 간보기로 들어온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정도 규모의 자산 운용사에서 들어오면 하루 만에 최소한 1억 5천만 불에서 2억 불 정도는 들어와야 그냥 중립적인 상태다. 왜냐하면 캐나리 캐피탈도 하루에 2억 4,300만 불이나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자산 운용사당 2억 5천만 불에서 3억 불 정도는 그래도 들어와 줘야 리플 XRP의 현물 ETF, 소위 말하는 출시발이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이 중립적인 부면보다도 사실은 더 약하죠. 6,700만 불, 6,200만 불. 정말 에게 고작 이 정도밖에 라는 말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물론 가격은 9%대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잠깐 주춤하는 상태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중요하죠. 오늘 밤에 얼마나 큰 규모로 리플 XRP의 현물 ETF 자금이 이 거대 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과 프랭클린 템플턴에서 들어오냐, 이 부면을 굉장히 유념하시게 보셔야 되는 상태고요. 만약에 둘째 날에도 자금 규모가 미비하거나 약하다 하면 리플의 가격은 비트코인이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같이 동반 하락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물론 그레이스케일과 프랭클린 템플턴이 비트코인 ETF 자금 역시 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의 아주 큰 볼륨을 실키는 시기상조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리플 가격을 살펴보시면 US달러 기준으로 2.2467달러, 원화 가격, 업비트 가격 기준으로 3,375원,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31%가 넘는 하락 구간에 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부면이 ETF가 상장됐다고 해서 기관이 초기부터 무조건 크게 들어오는 구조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한 번 들어가면은 길게 가져가는 돈이 ETF 자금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이 어떠한 조건들이 충족이 될 때 비로소 강한 유입이 시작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바로 오늘 살펴보실 주요 기관들이 들어오는 대규모 자금이 들어오는 매수 조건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영상에 주목하시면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 중요한 말씀을 드리기 전에 현재 리플 XRP의 업비트 가격을 확인해 보시면요.
네, 현재 리플 XRP의 업비트 가격은 전일 대비 0.6% 상승한 3,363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만 해도 2,700원대까지 주저앉았던 리플 가격이 일요일날 반등을 시작으로 어제 프랭클린 템플턴과 그레이스케일의 리플 XRP 현물 ETF 출시로 인해서 어제 같은 경우에 7.26% 상승을 했고요. 일요일 같은 경우도 6.31% 상승을 하면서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네, 리플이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리플보다도 더 급등하는 코인들은 항상 있기 마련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 전일 대비 마이너스 0.13% 하락하면서 약보합 상태에 머물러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요, 마이너스 0.6% 하락을 하고 있고, 솔라나는 리플과 같이 현물 ETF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리플보다는 훨씬 못한 상태죠. 지금 보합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리플보다는 조금 약한 4.69% 상승을 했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플러스 0.44% 강보합 상태에 있는데 그레이스케일에서 리플 XRP 현물 ETF와 함께 도지코인의 현물 ETF가 출시가 됐습니다. 하지만 어제 2.71%밖에 상승을 하지 못했고 그 전일 일요일에 5.24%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ETF 관련된 이슈적인 부분과 함께 그래도 가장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메이저 코인은 단연 리플 XRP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리플이 고점 대비 하락폭은 상당히 큰 상태입니다. 4,984원, 2025년 7월 18일에 있었던 그 고점 기준으로 현재 구간 역시 마이너스 32% 하락한 구간이에요. 그리고 횡보 기간, 하락 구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친 그 기간 역시 130일이나 됩니다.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와중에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섹터별 돈의 흐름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오기 마련이죠. 현재 주간 상승률을 보셔도 154%, 100%, 100%, 이 100% 정도 나오는 코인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을 하고요. 95%, 77% 이렇게 크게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현재 돈의 물줄기가 어디로 흐르냐에 따라서 이러한 단기적인 매매 전략으로 이러한 코인들을 포착해낸다면 이 암호화폐 시장의 순환매 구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역시 완전히 다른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리플 XRP의 움직임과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서 어떠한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 움직임 추적을 통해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병행해서 진행 중에 있죠. 이러한 단기 순환매 전략을 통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 핵심 프로젝트 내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저 블런이 그동안 진행해드렸던 불장 프로젝트 1기에서 4기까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도 참가하고 싶었는데 정말 아쉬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500분 한정으로 불장 프로젝트 5기를 추가로 신설해드리기로 드디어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 불장 프로젝트가 뭐냐? 네, 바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네, 100만 원으로 1억이면 100배 수익. 이게 정말 가능해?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에서는 말도 안 되게 가능하다 다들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 최저가가 0.05달러였죠. 그럼 70원 정도 됐던 건데 지금은 1억 6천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승 배수를 보시면 217만 5천 배나 됩니다. 이더리움 역시 상승 배수가 11,600배나 되고요. 리플코인 XRP 역시도 1,430배나 됩니다. 솔라나 589배, 도지 같은 경우는 8,400배나 되네요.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 이 100배 상승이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이번 2025년, 2026년 불장에서 어떻게 하셔야 이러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렇게 한 코인만 들고서 100배 상승을 기다린다는 것은 1년 안에 불가능할 수가 있죠. 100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단기 급등할 수 있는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그런 시점을 포착을 해서 매수를 하고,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빠르게 수익을 실현을 해서, 즉 순환매 타이밍을 정확히 잡는 게 핵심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걸 우리 초보자분들, 호린이분들 혼자서 하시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해외 이슈, 기술적 분석, 그리고 코인마다 있는 이 lockup 해제 물량, 이 스케줄까지 직접 확인하시면서 특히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 말 한마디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하시면서 코인 매매하시기는 정말 어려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다 본업들이 있으시잖아요. 새벽에 잠 못 주무시면서 이러한 분석들을 하시고 거래를 하시기는 절대적으로 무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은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고 있는 그러한 장이기 때문에 더욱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나 지금은 미국 세력들이 주도하는 암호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무시는 그 새벽에 어떠한 급등락이 나올지 모르죠. 네, 그래서 저 블런이 딱 500분 소수 정예로 이 프로젝트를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분석한 단기 폭등주 위주의 급등 시그널이 포착된 코인들을 공유해드리고 직접 매매한 실전 타점, 매수매도 타점을 24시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프로젝트 수익률을 좀 확인해 보실까요? 리플 XRP 눌림목 매수 타임 정확히 진입해서 422% 수익, 샌드박스 451%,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홀딩스에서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세이코인 352%, 챗GPT 샘 알트만 관련 코인이죠. 홍채 AI 관련된 월드코인 335%, 게임 섹터의 대장이죠. 이뮤터블 X 396%, RWA 대장 블랙락과 연결돼 있는 온도 파이낸스 308%. 네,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리플 XRP 레저에서 블록체인에서 미국 국채를 RWA로 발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코인이죠. 리플 코인 XRP와 함께 이 니어 프로토콜도 현물 ETF를 신청을 한 코인인데요. 심지어 689%나 수익이 잘 나고 있습니다. 두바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이오타 553%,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재단 이오스 348%, 네, 그레이스케일에서 프리미엄을 많이 주고 산 코인이죠. 파일코인, AI와도 연결돼 있는 데이터 저장 코인, 파일코인은 294%. 네, 이렇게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이시죠? 다 실제 수익률. 이렇게 제가 매매하려고 분석한 타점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려서 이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 보시자 라는 취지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폭락 구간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큰 상승이 있을 때 고점에 물리셔서 지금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그리고 초보자분들, 코린이 분들, 네, 이런 분들께서 빠르게 신청하셔서 코인 불장에서 낙오되지 마시고 꼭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불장 프로젝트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참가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원하시는 프로젝트 중에서 1억 프로젝트, 이 1억을 클릭하시면 되시겠죠. 정확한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해외 교민분들 역시 이전 기수에서 참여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해당 사항이 있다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체크된 상태에서 제출 버튼 누르시면 원스톱으로 신청이 되시기 때문에 아주 빠르고 편리하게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현 구간에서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까 보셨듯이 ETF 자금이 왜 이렇게 적은가? 그토록 고대했던 리플 XRP의 현물 ETF를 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자금이 안 들어오죠? 저 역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기관들이 아직 필살기 카드를 꺼낸 게 아니죠. 아직 풀매수 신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네, ETF 자금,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출시했다고 해서 기관이 무조건 초기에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구조는 아닙니다. 제가 비트코인의 ETF flow 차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이 덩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자금에 유입되는 그러한 흐름 자체가 개인들이 볼 때 판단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관들의 ETF 자금은 한번 스탠스를 유입 방향으로 틀면 일정 구간까지는 그대로 지속적으로 자금이 유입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반대로 또 유출이 되게 되면 일정 구간까지는 지속적으로 유출이 되는 그러한 성향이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ETF flow를 보시면 11월 달 들어서 블랙락에서 대규모로 이렇게 큰 금액들이 계속 유출이 됐었죠. 3억 7,500만 불, 1억 3천만 불, 2억 5,600만 불, 4억 6,300만 불, 5억 2,300만 불, 1억 4,500만 불, 줄줄이 3억 5,500만 불, 1억 2,200만 불, 순유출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있어 왔습니다. 물론 중간에 1억 1,200만 불 유입도 있었고 2억 2,400만 불, 6천만 불 유입이 있었지만 유입 금액에 비해서 유출 금액이 현격하게 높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대형 자산 운용사에서는 한번 유출되는 스탠스가 유지가 되면 일정 구간 동안 지속적으로 유출되는 이러한 성향들이 있습니다. 이게 전환이 되려면 유입으로 전환되는 연속성이 좀 필요한 거죠. 그러면 지금과 같이 개인들이 시장을 바라보실 때는 최저가고 이제 바닥을 완전히 찍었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왜 기관들의 자금이 공격적으로 못 들어오고 있을까요? 네, 기관 투자자들은 한번 ETF 자금이 들어오면 길게 가져갈 돈이기 때문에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조건들이 충족이 될 때 비로소 강한 유입이 시작이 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불장 지표에서 이렇게 빨갛게 블럭 처리되어 있는 이 구간이 바로 저항 구간이죠. 지금 현재 2.16달러에서 2.26달러 이 구간에 큰 매도벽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관들은 명확한 방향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 구간을 명확하게 돌파하기 전까지는 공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보통 ETF는 초기 거래량의 안정적인 증가가 매우 중요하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 보통 첫날 펌핑 이후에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 이후에 안정된 시점에 그때 서서히 그리고 조금 더 강도를 높여가면서 안정화된 시점에 이 매도 방어벽이 완벽하게 해소가 된 다음에 그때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 XRP ETF 자금 현재까지 들어온 이러한 규모는 정말 시작 물량에 불과하죠. 본격적인 유입은 이 저항 구간을 이탈하는 순간부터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께서 왜 이렇게 답답하게 10%, 20%, 30%씩 쭉쭉 올랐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더디게 오르냐 답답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 그 시그널이 바로 오늘 영상에서 강조한 기관들이 바라보는 이 신호에 해당이 됩니다.
네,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이러한 시그널, 여러분들께서 어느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기관들의 ETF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거래하시기 편하게끔 수시로 바뀌는 김치 프리미엄과 환율 변동이 적용된 업비트 원화 가격 기준을 우리 구독자분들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을 하신 분들께 24시간 실시간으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네, 현재 이 구간에서만 보셔도 지금 buy 버튼이 떠서 셀 버튼까지 수익을 확정지은 그 구간을 살펴보시면 단 하루하고 2시간 만에 8.34% 수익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수익이 확정된 이후에 다시 한번 저항을 뚫었을 때 buy 버튼이 뜬 상태, 현재 구간에는 셀 버튼이 뜨지 않아서 지금 계속 수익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구간 역시 현재까지 하루하고 3시간 만에 9.7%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까 보셨듯이 7.79%, 8% 정도, 또 10% 정도. 네, 단 3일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8%, 10%, 총 18%의 수익을 만들어냈죠. 네, 여러분들께서 업비트 기준으로 보셔도 지금 6%, 7%, 종가 기준으로 13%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거기다 오늘까지 하더라도 14% 정도밖에 수익 구간을 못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아까 보셨듯이 저점 구간과 고점 매도, 저점 구간, 고점 매도, 이러한 매매 전략을 통해서 이익 실현을 하시면서 수익을 안정적으로 18%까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불장 지표의 시그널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 있고요. 네, 공유받으시는 방법은요. 네, 이렇게 제 영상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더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실시간 불장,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은 불장 신청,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 중에 나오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1억 프로젝트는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시겠죠. 네, 그리고 매일 나오는 그러한 시그널이 아니라 정말 기관들, 세력들이 매집을 다 끝내고 급등할 수 있는 그 시그널이 나올 때 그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급등 직전에 히든 카드와 같은 큰 폭의 상승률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코인, 이 히든코인은 여기를 클릭해 주실 수가 있겠죠. 히든코인에 대한 보면은 시그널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낮은 단가에 진입을 하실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 같은 경우는 영상 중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한꺼번에 매수를 하시게 되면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가격 안정화 정책의 일환으로 기수를 정해서 한정된 인원분들에게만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그 다음 기수에서 또 매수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유 신청을 하실 때 개별로 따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세 개를 다 하셔도 되니까요. 별도로 여러 번 개별로 해서 불편함 없이 원스톱으로 한꺼번에 신청도 가능하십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류 없이 연락처를 기재해 주셔야 정확한 공유가 가능하시겠죠. 또 새벽에도 굉장히 많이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시차 때문에 해외 교민분들이 많이 또 보세요. 그분들 역시 이 부면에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이 부면 체크된 상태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원스톱으로 자동 전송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하고 빠르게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신청까지 해두신다면 이 변동성이 심한 리플코인 시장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댓글에도요, 불장 이렇게 입력 한번 해주시면 이번 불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극대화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더 놓치는 부면 없이 최대한 철저하게 분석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홀더분들, 지금 현재 ETF 자금이 적은 이유 실망하실 필요는 없고요. 앞으로 본격적인 자금 유입이 올 수 있는 기관들의 조건, 기관들이 아직 풀매수하지 않았지만 그들은 단 하나의 조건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조건이 어느 구간인지 영상 중에서 확인하셨을 거고요. 그 중요한 시그널을 실시간으로 공유받고자 하신다면 지속적으로 저 블런의 관점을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